함께 할 때마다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함께 할 때마다 피로가 쌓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컨디션 탓인가 싶다가도 그 사람만 만나면 유독 에너지를 빼앗기게 됩니다. 만약 상대에게 기를 빨리고 있는 것이 맞는지 알고 싶다면 그 사람과 어울리고 난 후 곧바로 기분이 어떤지 생각해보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당신이 상대에게 기를 빨리고 있다면 피곤하고 우울하며 탈진된 기분, 나아가 힘이 쫙 빠지는 기분을 느꼈을 것입니다. 책 기운 빼앗는 사람, 내 인생에서 빼버리세요의 저자 스테판 클레르제는 이처럼 당신의 기운을 빼앗는 사람을 멘탈 뱀파이어라고 지칭합니다. 저자는 좋은 기운을 빼앗아가며 자존감을 뚝뚝 떨어뜨리는 멘탈 뱀파이어 유형의 사람들을 단호하게 버리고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멘탈 뱀파이어는 당신에게 상처와 고통만 안겨줄 뿐이며 진정한 행복감과 따뜻한 교감을 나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용당하는 사람이 단번에 그들의 특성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멘탈 뱀파이어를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당신의 인생에서 반드시 걸러야 할 멘탈 뱀파이어의 네 가지 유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포식자형 인간. 상대방을 지배하여 자신의 이익만 쫓는 인간. 종종 의도적으로 주변 사람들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지배적이며 파렴치한 성격이 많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척하지만 사실은 늘 꿍꿍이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상사가 이 유형의 인간이라면 당신의 결과물을 자기 것으로 사용하여 성과를 가로챌 것입니다. 반면 이런 사람이 당신의 부하 직원이라면 중요한 일을 혼자 다 하는 척 허풍을 부릴 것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일을 과도하게 하는 척하며 착한 사람처럼 보이도록 연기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대개 큰 노력을 들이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이 힘들게 이룬 성과에 의존합니다. 그들이 일을 과도하게 하는 척하는 것은 나중에 상대방이 자신에 대해 비판할 때 자신을 유리한 입장에 올려놓기 위함일 뿐입니다. 이. 착취형 인간. 죄책감을 이용해 타인을 착취하는 인간. 이 유형의 사람들은 쉽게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을 그들의 희생양으로 삼습니다. 이들은 무언가를 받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선심 쓰듯 조금 베푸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이 약간의 선심조차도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대가로 받기 위한 투자일 뿐입니다. 당신이 필요하게 될 경우 그들은 주저없이 건강이 안 좋다는 말을 하며 당신에게 연민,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려고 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 대가가 겨우 이거구나. 또한 이들은 당신에게 질문을 하면 대답을 정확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정작 자신에게 불리할 것 같은 질문에는 대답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피해자로 보도록 겸손한 척을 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절대 자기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삼. 의존형 인간. 당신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인간. 이들은 자신의 독립성을 잃어버리고 상대에게 계속해서 매달리는 유형의 인간입니다. 이들은 의지가 부족하여 혼자 행동하거나 스스로 결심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대신 결정짓거나 행동해줄 누군가에게 의존하여 다른 사람의 기를 빨아먹습니다. 그들을 돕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그들의 삶의 많은 부분을 책임져야 하는 입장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 의존 관계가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것은 책임감 때문입니다. 피해자는 자신에게 의존하는 멘탈 뱀파이어에게 책임감을 느낍니다. 피해자는 이들에게 이용당하면서도 벗어나지 못해 감정적으로 조금씩 지치게 됩니다. 이때 명심해야 할 점은 의존형 멘탈 뱀파이어는 상대에게 피해를 끼칠 생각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악의가 없다는 점이 오히려 당신을 방심하게 하여 당신의 멘탈을 지속적으로 갉아먹을 수 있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 피해자 코스프레형 인간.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며 동정심을 얻으려 하는 인간. 당신은 당신의 지나친 공감 능력 때문에 이용당할 수도 있습니다. 현대의 멘탈 뱀파이어는 피해자 행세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남을 도와주고 싶다는 당신의 성격을 이용하여 당신이 아무리 피곤해도 자신을 도와달라고 조릅니다. 만약 이들이 상황을 해결할 노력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당신은 잔소리를 해서라도 이들이 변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잔소리하는 것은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히려 당신의 잔소리를 이용하여 피해자의 모습을 꾸며내기 때문입니다. 그래, 앞으로 도와달라고 하지 않을게. 내가 지긋지긋하겠지. 다 내가 못나서 그래. 와 같이 말하여 당신의 죄책감을 불러일으키고 어깨를 늘어뜨리고 한숨을 쉬는 등 불쌍한 척을 하여 당신의 감정을 들쑤셔 놓을 것입니다. 멘탈 뱀파이어에게 오랫동안 시달리게 되면 마음이 괴롭고 자존감이 급격히 낮아지게 됩니다. 특히 멘탈 뱀파이어에게 시달려 피곤하고 지친 기분을 다른 주변인에게 쏟아내고 있다면 당장이라도 그 관계를 끊어내야 합니다.
멘탈 뱀파이어에게 벗어나기 위해 당장 실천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들을 가능한 피하고 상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고장난 디스크처럼 시간이 없다는 말을 반복하세요. 만약 멘탈 뱀파이어 같은 상대가 당신에게 죄책감을 심어주려고 한다면 침묵으로 일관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쌓인 정을 끊어내는 것이 고통스럽다고 해도 멘탈 뱀파이어 같은 사람과는 완전히 관계를 끊어야 하며 그것만이 최선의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이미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존중을 주지 않는 상대에게 존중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 억지로 이해할 필요도, 억지로 참아줄 필요도 없습니다. 아니다 싶은 사람은 그냥 단호하게 버리고 가세요. 전쟁터 같은 인간관계에서 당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당신뿐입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